자, 지금 시간은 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칠일, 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칠일 열두 시 육 분. 예, 이제 자정을 막 넘겼고요. 씨알이 뭐 크, 크진 않습니다. 아까는 시-, 큰 씨알이 땀은, 땀은 진짜 막 가뭄에 콩나듯 나왔는데 지금 약간 피딩 타임 비슷하게 온 것 같아요. 반 피딩, 뭐 완전 피딩은 아니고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 수온이 이제 계속 떨어지는 이제 영등철로 이제 접어듭니다. 이제 영, 영등철은 아니지. 영등철로 가까이 가고 있는 만큼 수온이 계속 떨어지고 있고 이제 거의 갈치 시즌도 아듀가 눈에 보입니다. 어, 어, 예, 입질이 계속 오고 있어요. 초보분 오늘 깔치 처음 타신 분도 연타로 잡아내시고. 잡아요. 어딨어? 어?
새끼들 손톱만 하고 있고.
아, 무늬 아니야. 호래기, 호래기. 손톱 많은 건 호래기. 어? 응, 호래기. 자, 히트. 오케이. 원래 여기, 여기 찍다가 이쪽으로 딱 오면 누가 히트해서 랜딩 하고 있어야 되는데. 어, 히트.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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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케이.
아, 이제 진짜로 좀 많이 춥습니다. 이제 완전 진짜 겨울이 왔는가 봐요. 이제 진짜로 깔치를 보내줄 때가 됐습니다. 올 시즌 정말 고마웠던 깔치, 씨알도 크고요. 마리수도 많이 잡았고요. 예, 정말 많은 분들한테 좋은 추억 많이 남겨줬었는데 <clears throat> 올해는 뭐 망쿨은 막 부지기수로 했죠. 부지기수. 예, 엄청 많이 했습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농담 삼아 올해 깔치 시즌에 잡은 깔치가 아마 포터, 포터 차로 아마 한 차 이상은 될 것 같다는 분도 계셨고요. 정말 많이 잡았습니다. 올해. 정말 많이. 큰 씨알도 많이 잡았고. 솔직히 오지는 뭐 제대로 된 오지는 못 봤고요. 한 사 점 오지는 봤었습니다. 사 점 오지. 오리지널 사 점 오지. 아, 빠졌네. 빠졌어. 없어요. 어, 저 뒤에 사장님 히트인가요? 없는 것 같은데. 없네. 아, 동영상 키기 전에는 연타로 나왔는데 또 동영상 키니까 또 안 나오네. 희한합니다. 지금 오늘이 토요일 출조거든요. 이제 열두, 자정이 넘어서 열두 시 넘었으니까 일요일이 됐는데 토요일 출조였습니다. 저 뒤에 우리 엄 사장님 목금토 삼 일 연, 연타로 출조를 하셨는데 오늘 삼 일 중에 오늘 조황이 제일 안 좋으세요. 오늘 뭔가 예민한지 큰 씨알도 많이 안 나왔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사람이 모르는 이 바다 조건에 무슨 변화가 생기면 변화가 생긴다기보다는 뭔가 조건이 조금 안 맞으면 큰 고기들부터 입을 다뭅니다. 당연히 깔치도 마찬가지고요. 뭐 무늬오징어도 그렇고 갑오징어도 그렇고 호래기, 뭐 감성돔, 볼락, 예, 다 마찬가지입니다. 큰 고기부터 입을 딱 다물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예, 뭐 살아온 노하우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좋은 씨알 괜찮습니다. 어, 씨알 괜찮아요. 한번 구경 갈게요. 잠시만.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어이, 삼지, 오케이, 나이스. 예, 큰 씨알부터 입을 다뭅니다. 예민하면 예민할수록 그래요. 아무튼 안 나왔는데 뭐 나와주는 게 어딥니까? 예. 끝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거제 나래호고요. 이제 완전히 겨울입니다. 이제 하여튼 감기들 다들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요. 이제 십일, 십이월이네요. 이제 연말이라고 또 뭐 모임도 많고 약속도 많으실 텐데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과음, 과음 하지 마시고 특히 무조건 음주운전은 안 됩니다. 예, 음주운전은 무조건 안 돼요. 자, 뭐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다음 주부터 날씨가 많이 추워진다 그래요. 추워지면 당연히 수온도 많이 떨어질 것이고요. 아마 다음 주부터는 이제 깔치는 끝날 것 같아요. 올 시즌은 이제 끝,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내년 어, 금어기가 아직 결정이 안 나서 이게 금어기는 각 지자체 시청에서 시에서 정해서 이제 알려줍니다. 통보가 와요. 내년 뭐 깔치 시즌 올해보다 더욱 재밌길, 좋은 추억 많이 남겨주길 바라면서 예, 올 시즌은 곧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는 겨울에 볼락 루어 낚시하러 갈 거고요. 볼락 루어 낚시.
볼락 루어 낚시 저희는 패턴이 일반적인 그 패턴하고 좀 틀립니다. 뭐 쉽게 얘기하면 볼락이 피어서 문다 이런 경우는 잘 없고요. 거의 바닥권에서 물어요. 거의 바닥권에서 물고 펴봐야 바닥에서 한 오 미터? 어, 저것도 씨알 괜찮네. 예. 대신에 씨알이 큽니다. 씨알이. 어, 씨알은 그냥 걸면 이십 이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십 이상. 큰 거는 당연히 삼십 넘고요. 대신에 다소 채비 손실이 발생합니다. 채비 손실이. 예. 그래도 뭐 개인 볼락 기록도 충분히 갱신하실 수도 있고요. 때로는 많이 나오는 날은 인당 뭐 한 삼, 사십 마리도 잡을 수 있습니다. 삼, 사십 마리 이십 이상 되는 걸로 삼, 사십 마리면 예, 굉장한 겁니다. 빵도 좋기 때문에 쿨러 금방 찹니다. 예, 쿨러 금방 차요. 손님 고기로 또 감성돔, 뱅에돔, 예, 그런 손님 고기도 나오고요. 감성돔이 뭐 작은 거보다는 한 보통 삼십에서 사십, 그러니까 삼자 사자급 올라옵니다. 최고 큰 거는 오십오 자도 나왔었어요. 볼락 루어 하다가 아마 그때 합사가 영 점 한 삼오 사오? 예, 쇼크리더가 아마 일 점 이오인가 뭐 한 일 호? 뭐, 뭐 이랬나 뭐 하여튼 그 정도 될 겁니다. 제가 잡은 건 아니고 저희 자주 오는 동생이 잡았었는데, 예, 아무튼 감성돔 오자도 올라오고요, 손님 고기로. 자, 이제 좀 재밌는 볼락 시즌이 이제 다 왔습니다. 저희 나래호는 계절별로, 어, 이제 대상 어종을 공략합니다. 예, 봄부터 말씀드리면 볼락 하다가 이제 무늬오징어 몬스터 캐스팅 게임 하고요. 뭐 쉽게 얘기하면 산란 무늬오징어, 예, 캐스팅 게임 하고, 그리고 중간에 그 산란 무늬오징어 캐스팅 게임 하는 도중에 이제 화살촉 오징어, 내만권 화살촉 오징어 낚시하고, 화살촉 오징어가 잘 나오면 무늬 오징어는 season off 하고요. 봄은, 봄 캐스팅 게임은 화살촉 오징어가 안 나오면 예, 무늬 오징어 캐스팅 게임을 계속 이어가고요. 그리고 문어 금어기 때 문어 금어기 해제되면 문어 나갑니다. 문어. 예, 문어 또 하다가 깔치 금어기 해제되면 깔치 나오고, 깔치 끝나면 볼락하고, 예, 그런 패턴이에요.
앞으로 뭐 영상 꼭 많이 잡고 피딩 오는 그런 뭐 좋은 모습, 뭐 좋, 좋긴 좋은데 그런 모습 아니더라도 많이 못 잡더라도 하여튼 영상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거제 나래호입니다. 음, 히트 아닌 것 같은데. 어, 히트 아니네. 한 마리 올라오는 거 탁 버저비터로 탁 하고 영상 끊으면 딱 좋은데. 음, 어, 히트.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더욱 열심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로 들어가세요.